안녕하세요. 구게드림입니다 소개드릴 차량은 랜드로버 레인지로버 스포츠입니다. 차량 보시겠습니다. 2018년 8월 식으로 45,000km를 주행한 차량입니다. 깔끔한 화이트 컬러가 적용된 정식 출구 차량입니다. 트이버 컬러가 적용되었습니다. 21인치 빌 타이어입니다 벤치룸 보시겠습니다 전동식 사이드스이 적용되었습니다 실내입니다 스테링 트래시프트, 조주 컨트롤과 열선 핸들이 적용되었습니다. 계기판입니다. 계기판상 주행거리는 45,290km입니다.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적용되었습니다. 센터팩시아 보시겠습니다. 내비게이션과 후방 카메라가 적용되었습니다. 한도라마 솔루스입니다주차석입니다 트렁크 보시겠습니다. 지금까지 부부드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